그 전에 교육과정에서는 이런 합차 곱, 곱을 합차로 고치고 합차를 곱으로 고치고 이런 내용들이 많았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함, 함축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그냥 우리가 더하라고 했으니까 사인 육분의 파이라고 하는 것에다가 플러스 세타 이렇게 쓰시고 그냥 사인 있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사인에다가 육분의 파이에다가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써주시면 그냥 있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요, 사코코사니까 사인의 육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플러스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 계산은 이미 할 필요가 없, 없습니다. 코사인, 사인에다가 세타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이것도 한번 써볼까요? 자, 사코코사인데 여기 마이너스죠. 그래서 사인의 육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 코사인의 세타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요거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기는 코사인의 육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인에다가 마찬가지로 세타가 되는데 어차피 둘이 빼라 그랬어요. 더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걸 더하면 어차피 굳이 뒤에 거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결국은 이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건 어차피 이분의 일이니까 두 개의 이분의 일짜리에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여기 이하고 이하고 지워지니까 이거는 코사인 세타가 남는 거고요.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예요? 바로 삼 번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